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유튜브를 보고 부업으로 시작해 오 년 만에 순수익 이십억을 달성하고 사업을 하고 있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셔서 워드프레스를 할 때 어떤 서버를 선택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드렸는데요. 이거는 어 저는 이렇게 서버랑 사실 워드프레스에 대해서 엄청 전문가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랑 같이 강의하시는 분들 중에서 워드크래커님이라고 워드프레스 꾸러미 운영하시는 분이죠. 그거랑 포스트인컴님이랑 많이 도와주고 계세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워드프레스 처음 시작할 때 어, 뭐를 쳐도 어, 워드프레스에 대해서 뭐 치잖아요. 그러면은 이분 블로그밖에 없는 거예요. 이분이 두 개 운영하시는데 이 글만 하셔도 만 개가 넘으실 겁니다. 아, 만 개? 한 진짜 몇천 개가 되세요. 이 워드프레스에 대해서. 저는 이분만큼 워드프레스에 우리나라에서 물론 더 잘하시는 분이 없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이분만큼 전문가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뭐 포스트인컴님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가장 이 워드프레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서버거든요. 그래서 저도 안 해본 건 아니에요. 저도 아마존도 이용해보고요. 뭐 카페24, 벌쳐 다 이용해봤어요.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만 해도 정보가 진짜 없었어요. 그 AWS, 벌쳐 이런 것도 어떻게 하게 돼요? 저희가 이렇게 정보를 검색하다가 나온 것들로 하게 되죠. 그래가지고 어 저는 이제 막 강의를 엄청 샀어요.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만 사용하는 뭐 서버 이래가지고 에이더블유를 썼었는데 이게 어 개발 지식이 없고 초보자 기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이걸로 제가 서버도 몇 번 터지고 해서 네이버 다니는 개발자 친구랑 막 같이 막 서버 올리고 백업하고 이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이런 것들 그거랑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만 해도 진짜 거의 에이더블유에스랑 저거밖에 없었어요. 에이더블유에스랑 벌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블루호스트 근데 이제 어 국내에도 워드프레스 사용자가 증가하면서 점점 클라우즈 웨이즈나 뭐 카페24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됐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클라우즈 웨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우리나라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이게 뭔가 referral을 <laughs> 말하면은 막 경기를 일으키면서 막 엄청 싫어합니다. 근데 해외는 다 이게 그냥 기본 비즈니스 구조예요. 모든 사이트, 아마존 어필레이트도 그렇고요. 쿠팡 파트너스 그렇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점점 이게 더 확산될 거예요. 여행으로 치자면 마이리얼 트립이라는 파트너스가 있고, 앞으로 그리고 광고가 광고 표시법이 바뀌어서 앞으로 맨 위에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 referral 주는 거, 쿠팡 파트너스 같은 게 더 많아질 거예요. 사실 유튜브도 다 쇼핑을 넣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처음 우리나라가 아직 거부감이 많지만 점점 아 이게 당연한 거다, 이걸로 사야지 좀 싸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해서 그 사람도 돈을 벌게 해주고 나도 혜택을 봐야지, 이런 마음이 훨씬 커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클라우즈 웨이즈가 한 강사분, 이 로알람님이 이걸 했다고 되게 부정적으로 보는 분이 많은데 이거 다 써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만한 게 지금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얘네가 지금 우리나라에 진출한 만큼 많이 신경을 써줘요. 그러니까 우리는 얘네가 이렇게 경쟁을 해야 좋아요, 결국에는. 그러면서 이 서로 불편한 걸 얘네도 계속 개선하겠죠. 저희 같은 사용자를 끌어당겨야 얘네도 돈을 버니까. 그래서 작년과 올해 많이 증가했어요. 그러면서 얘네가 어, 고객센터 응대도 빠르고 좋습니다. 클라우즈 웨이즈는 이 서버를 선택하여 쉽게 서버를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어, 비용적인 측면에서 조금 비싸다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이 우리는 편리함을 위해서 돈을 지불하는 거잖아요. 배달의 민족 이런 게 돈을 번 이유도 이 그냥 우리가 전화해서 하면 되는데 그 배달의 민족이랑 어플로 편리함을 하면서 우리가 수수료들을 좀 지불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비싸더라도 좀 저는 가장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블루호스트는 블로그를 시작하는 사용자들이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좀 느려요. 굉장히 느려요. 그러니까 이 서버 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글 에스이오적으로 인해서. 그리고 막 내 사이트 들어갔는데 바로바로 안 나오면 열받잖아요. 그래서 여기 표로 되게 잘 정리해 놨으니까 한번 저희 애드센스 팜 오셔서 여기에 어 해외 웹 호스팅, 해외 웹 호스팅 검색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워드프레스 꾸러미님 여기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우린 블루호스트 등의 이 클라우즈 웨이즈는 비싸지만 속도가 빠르고 서버 사양이 좋고 서버 서울 서버 선택도 가능해요. 이게 얘네는 좀 피드백이 빠릅니다. 이 고쳐달라는 거를 빠, 바로바로 고쳐줘요. 근데 블루호스트는 사실 우리나라에 그렇게 미련이 없는 것 같아요. 되게 느립니다. 응대가. 가성비는 좋아요. 대신 그만큼 서비스가 안 좋죠. 얘는 비싼 대신 서비스가 좋은 거죠. 그리고 이 서버 리소스가 유한하기 때문에 무제한 트래픽은 없어요. 이 결국에는 이 초보자 땐 괜찮아요. 근데 트래픽이 늘어나면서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클라우즈 웨이즈를 추천드리는 거고, 여기에도 이 최저 달러를 하시면 돼요. 이거 비싼 거를 먼저 하실 필요 없고요. 이 디지털 오션이라는 최저 달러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그러면은 이제 국내 거 카페 이십사로 비교해보면 어떨까? 이거를 이제 비교해달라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 이제 표로 잘 정리해놨거든요. 확인해 보세요. 가격은 뭐 두 배 정도 차이 나는데 사실 삼만 삼천 원이나 이제 달러가 올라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할 텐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처음에는 문제가 많았는데 지금 카페 이십사도 굉장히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이 얘네가 경쟁사예요. 결국엔 카페 이십사도 클라우즈 웨이즈가 경쟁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좀 많이 고쳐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어, 클라우즈 웨이즈가 조금 더 좋다. 여러 개의 사이트 운영할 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뭐 한 개만 운영하겠다 사이트를, 그러면 카페 이십사가 나쁘지 않고 뭐 월 오백 원부터 시작할 수 있으니까 어, 부담 없이 시작하는 게 괜, 괜찮은데 여러 개 사이트를 운영하게 되고 내가 좀 어, 서버가 늘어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클라우즈 웨이즈를 추천한다. 그래서 한국어로 부담 없이 뭔가 내가 아무것도 몰라, 그리고 저렴하게 블로그를 시작하고 싶어, 그럼 카페 이십사가 괜찮을 수 있다. 왜냐면은 이 카페 이십사도 아마 계속 올릴 거예요. 이걸로 한번 테스트 해봐라, 오백 원에 테스트 해봐라 해서 계속 올라가는데 이게 빠르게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근데 가급적 월 천백 원 이상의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어, 패스트코멧 같은 가성비 좋은 호스팅을 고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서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는 어, 처음부터 이것도 다 공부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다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카페 이십사도 하나 운영해 보시고요. 뭐 클라우드 블루호스트로도 운영해 보시고요. 근데 저라면은 이렇게 지금 글을 몇만 개 쓴 분이 어, 이거 하신다고 하면은 이게 이분도 이거 컨텐츠를 하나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이 공부를 하셨겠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클라우즈 웨이즈로 시작하는 거를 추천드리긴 합니다. 이게 특히 방문자 수가 빠르게 증가하는 사이트의 경우에도 클라우즈 웨이즈는 서버 크기를 쉽게 업그레이드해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어요. AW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넘어가면 그냥 터져버리거든요. 그리고 그걸 업그레이드 하는 게 은근 복잡하고 그 갑자기 요금이 과다 청구되는 그런 게 있어요. 에이더블유 뭐 보셨겠지만 AW 요금 청구 단. 저도 이거 한번 받아봤거든요. 이거 삭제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런 게 문제가 좀 있었어요. 네, 그런 거에 비해서 아직까지 클라우즈 웨이즈는 이런 것들을 좀 잘 컨트롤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블루호스트, 카페 이십사로 이런 걸로 하다가 방문자 수가 증가해서 공유 호스팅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경우에 어, 브이피에스로 업그레이드 하거나 클라우즈 웨이즈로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워드크래커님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즈 웨이즈 벌쳐 일 그램 일 기가바이트 램 서버 크기를 이용하다가 최근에 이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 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조금 비용이 인상되었어요. 그래서 클라우즈 웨이즈 경우에는 방문자 수가 많지 않다면은 벌쳐 최저 크기를 선택하면은 무난할 것 같다. 그리고 페이팔로 요금을 납부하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애드센스 팜 같은 것도 클라우즈 웨이즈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여러 개의 어, 웹사이트는 어떤 플랫폼을 이용해서 네이버 클라우드를 쓰는데 이거는 지금 어, 일반인들은 아직 못 쓰는 것 같아요. 네이버가 빨리 이 AWS처럼 이게 일반인들이 쓸 수 있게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럼 되게 어, 경쟁력 있게 만드실 것 같거든요, 네이버에서. 그래서 저는 꼭 이게 빨리 하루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엄청 빨라요, 네이버 클라우드가. 제 친구가 네이버에 다니는데 이거를 지금은 공공기관에만 제공하고 있, 있다는데 이게 개인까지 조만간 확산되지 않을까 생각하며 지금은 대안으로는 클라우즈 웨이즈만한 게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클라우즈 웨이즈에 대해서 어 저는 이제 이 막 욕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클라우즈 웨이즈 뭐 단점을 검색해서 몇 개의 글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 referral에 대해서 안, 안 알리는 게 문제인 거죠. 이걸로. 그러고 불필요한 고용량을 추천했던 게 문제가 됐던 거지, 대부분 워드프레스 하시는 분들은 써보면은 다 이걸로 옮깁니다. 네, 그래서 반드시 용량을 일 기가로만 선택하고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지금 그래서 사월까지 뭐 추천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한국 서버 재오픈, 그, 그리고 얘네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개판이어서 욕먹을만 했어요. 근데 피드백이 굉장히 빨라요. 빨리 고치려고 해요. 네, 그리고 빨리 돼요. 그리고 이게 초보자들은 이 막, 아, 이 referral 때문에 하지 마세요라고 부정적으로 애초에 생각하고 막 유튜브를 봐도 그런 걸 욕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안 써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다 써본 사람들의 말을 믿어야지, 그냥 안 써보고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설득시키기 어렵습니다.
왜 안 좋은지에 대해서 설득해야 되는데, 왜 안 좋은지에 대한 단점은 단순히 그거밖에 없어요. 그냥 비싼 거 추천했다, referral이다. 근데 여러분이 뭘 파는데 친구 데려와요. 그럼 돈 더 주, 야, 너 친구 데려오면 돈 더 줄게. 이게 나쁜 건 <laughs> 아니잖아요. 야, 할인해주고 더 줄게. 그리고 이게 모든 비즈니스 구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인정하고 어, 조금 써보시면은 나쁘지 않을까 생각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너무 이 워드프레스 시작할 때 호스팅에 대해서 하는데 클라우즈 웨이즈가 너무 욕먹는 것 같아서, 저는 왜 욕먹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다 쓰는데 지금 고수들은 다 클라우즈 웨이즈 쓰고 있는데 정작 안 하고 강의팔이 욕하는 사람들만 이거 쓰지 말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부정적인 인식이 한번 잡히면은 이 편견을 깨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이거 안 쓰면 손해인데 왜 안 쓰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얘네가 경쟁해야 좋은 클라우즈 웨이즈가 나와서 저희는 좋은 거예요. 카페이십사랑 경쟁하면서 카페이십사가 이런 불만들을 빨리 개선해 주겠죠. 이게 돈이 된다, 돈이 되는 시장이라고 확신을 들면요. 그러면은 우린 그때 일로 옮기면 돼요. 그럼 얘네가 어, 그런 거 제공할 겁니다. 클라우즈 웨이즈 쓰시는 분들 카페이십사로 쉽게 전환시켜 드릴게요. 이런 서비스를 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켜보다가 소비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플랫폼끼리 경쟁하는 게 좋으니까 하다가 또 서버 옮길 때 되면 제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워드프레스나 어떤 웹사이트를 이용할 때 서버 고민 되시는 분들은 이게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외에 궁금하신 워드프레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워드프레스 꾸러미님한테 문의하시면은 굉장히 많이 잘 알려주세요. 어, 저도 비용을 내고 마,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워드프레스 정말 어렵거든요, 처음에 할 때. 이분만한 사람이 없다고 저는 정말 강력 추천하기 때문에 어, 뭔가 오류가 생긴다 하면은 가장 저렴하게 어, 해결할 수 있는 게 이분만한 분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